130에? 그럼 일단 한두 클럽 길게 잡아요. 그리고 아까 오른쪽 봐요. 그리고 엄청 짧게 잡아요. 완전 이렇게 서서. 아예 그냥 일부러 그냥 약간 돌려치는 거지. 우측 보고. 오른발 놓고 그냥. 탁 끊어서. 예. 올라가냐? 붙었는데?
잘 치네. <laughs> 뭐야?
<laughs>
이거.
Oh my God.
클럽 페이스를 이렇게 오픈시켜요. 그 다음에 몸통 회전. 이 몸으로 이거 살짝. 그리고 내가 떨어뜨릴 지점을 자꾸 눈으로 확인하세요. 눈으로. 몇 미터 되겠다 생각하고. 혜연이 같은 경우는 약간 손목으로 약간 좀 찍어쳤잖아요. 보면 이거 divot 너무 많이 나요. 찍어쳐갖고 그러거든요. 확 찍어서. 그게 아니라 몸 회전으로 치는 거지. 봐봐요. 근데 divot이 좀 달라요, 저랑. 보면 막 꽉 쥐어박아 버리는 거. 불안하니까. 딱 잡고, 몸의 회전을 이용하는 거죠. 스윙을 크게 하려고 하지 말고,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내가 공을 퍼올리면 안 돼요. 공을 내가 이거 퍼올리면 안 되고, 위로 퍼올리려고 하지 말고, 클럽을 밑에다 놔요. 체중을, 지금 경사가 좀 심하거든요. 체중 왼쪽에 놓고 그냥 바닥에다가 탁 클럽을 바닥에다 톡 놓는다는 느낌으로. 보면 공도 약간 오른발 놓고 체중 왼쪽에 놔요. 경사면을 다 맞춘 다음에 클럽 헤드를 바닥에다가 툭 놔버려야지. 내가 퍼올리려고 하면 무조건 이건 무조건 미스야. 띄우려고 생각하지 마. 그냥 포기해. 띄우는 거 포기해 그냥. <laughs>
어렵다.
아, 이제 이럴 때는 볼이 발보가 낮을 때,
그렇지. 이런 샷들이 진짜 배울 만한 거지.
예, 이럴 때 이제 대부분 분들이 실수하는 게 상체를 막 앞으로 숙이거든요. 근데 상체를 숙이지 말고 보면 하체를 주저앉는 거지. 무릎을 앉는 거예요. 예, 앉고 이제 하체를 좀 잡고, 네, 약간 끊어친다는 느낌으로 왼쪽 보고, 대신 체중 이동 하셔야 돼요. 하체 이렇게 잡고 치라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체중 이동 가는 거예요. 한두 클럽 길게 잡고.
붙었다. 붙었어, 거의.
네, 붙었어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6번 아이언 잡았어요. 근데 왜 그러냐면 이 경사면 때문에 이 경사면하고 이 아이언하고 로프트 각이 눕혀서 맞아요. 맞을 때. 그러니까 공도 더 높게 뜹니다. 그러니까.
그럼 한 클럽 더 길게?
그렇죠. 한 클럽에서 두 클럽 더 길게 잡고 치는 게 좋죠. 그리고 약간 좀 짧게 잡는 게 좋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어드레스 때 체중을 약간 왼발 쪽에 딱 누르고 있으세요. 왜 그러면 그 경사면대로 얘를 다 쓰잖아요. 그러면 치고 나서 뒤로 빠져요. 이렇게.
<laughs> 중력 때문에 밀리거든요. 그러니까 왼쪽으로 딱 가야 됩니다. 치고 왼쪽으로 가셔야 돼요. 그리고 왼쪽을 감길 수가 있으니까 약간 오른쪽을 보는 게 좋아요. 그리고 상체만 살짝 기울이고 우측 경사면을 맞추고. 이런 식으로 치면 훨씬 더 좋죠. 우드 치면 안 되지.
그러면?
그러니까 이렇게 러프 길 때는 우드 치면 공이 안 나가. 그러니까 lay up을 하는 게 훨씬 좋아.
가볍게? 동그라미가 OBT인가?
저기를 보고 쳐.
크게?
세게 쳐도 돼. 러프에 빠졌을 때 무조건 lay up 하는 게 훨씬 나아. 나이스 아웃. 생크나지. 얘가 오른발 딱 잡아놓고 이렇게 치려고 하니까 생크나는 거예요. 완전히 체중 왼쪽에 둬야 돼요. 왼쪽으로 그냥 툭 떨구면 되지, 이렇게. 헤드 그냥 떨군다는 느낌으로. 약간 타격보다 왼쪽 보고.
타격보다 왼쪽.
내가 보내는 데는 살짝 왼쪽 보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이 손목이 돌면 안 됩니다. 릴리즈 안 한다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오, 진지하게
이런 식으로. 딱 끊어서. 그렇지. 이 경사면으로 막 쓰려고 하잖아요. 그럼 이게 잘못하면 진짜 내가 조금만 잘못하면 이게 이렇게 맞아거든요. 공 난리 안 나가요.
응, 응, 맞아, 맞아.
평지처럼 그냥. 평지라고 생각하면 돼요. 체중 왼쪽에 놓고.
아,
클럽 헤드 세워버리면 돼요. 그리고 평지라고 생각하고 그냥 여기에서 그냥 툭 이렇게 떨구면 그 비슷하게 가요.
아.
내가 이거 쥐어박겠다고 팍 쥐어박으면 안 돼요.
응, 응, 응.
이거 쥐어박으면 완전 멀리 갑니다. 그렇다고 다운스윙 때 감속을 시켜버리면 안 돼요. 그냥 헤드를 툭툭 떨구는 거야, 이렇게.
헤드 무게로 그냥 떨구라는 말씀.
떨군다는 느낌. 그렇지. 헤드 무게를 그냥 툭 이렇게 떨구는 거죠. 근데 이렇게 해야 이제 거의 비슷하게 이제 거리가 나가는 거예요. 무서워할 필요가 없어요.
<laughs> 무서워할 필요가 없다. <laughs> 무서워.
일단 오른쪽을 봐야 되고 30m 내리막 공간이 많아요.
이건 어차피 앞에 공간이 많잖아요. 그럼 뭘로 칠 거예요?
5, 4.
네. 오사가 어차피 얘가 피칭 되거든요. 로프트가 세워져서 맞거든요. 피칭. 그렇게 생각하세요. 그걸 연습스윙 할 때 봐봐요. 지금 연습스윙 한번 해봐요. 지금 보면 이거 역결 아니에요? 역결이죠. 그러면 얘를 길게 밀고 가는 게 아니라 끊어쳐야 돼요. 그렇지. 이게 숨겨지면 상관없는데 지금 이거 역결이에요. 그럼 딱 끊어쳐야 돼요. 네, 다행이다. 와, 잘 쳤다. 그렇게요.
오, 잘 쳤어.
오, 얘가 어프로치 하면서 얘가 결을 봐야 돼요. 이 잔디 결을 먼저 봐야 돼요. 얘가 클럽이 빠져나가는지 걸릴지 막 보고, 그러면 걸릴 것 같으면 얘를 딱 끊어치는 거지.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거 딱 끊어친다는 느낌으로.
오.
다행히 내가 좀 더 잘 쳐서.
<laughs>
어떻게 할 거예요? 굴릴 거예요? 띄울 거예요?
이거요?
네.
띄울 거예요.
굴리는 게 낫지 않아? 못 세우니까 저 앞에다가 범프를 하는 게 낫죠.
오른발 놓고.
그렇지. 나이스. 이런 데에서는 그린 초입이 떨어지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저 앞에 범프를 오른발 놓고 헤드 세워서 범프를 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해요. 위에다 세우기 힘드니까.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오른발 놓고 손목을 이렇게 세우지.
유지하고.
네. 힌지 유지하고 손목을 딱 세워서 내가 떨어뜨릴 지점을 보는 거예요, 자꾸. 네. 네, 이렇게 해야 이제 정확도가 좋아지지. 네. 좋아져. 자꾸 실수하는 게 손목을 너무 많이 이렇게 낮춰요. 그 앞에 들리면 이거 잘못하면 촉 여기 맞아요.
맞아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 몸통으로 이렇게 몸통으로 회전한다는 느낌. 여기 겨드랑이 딱 붙이고 옆구리에 붙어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지금 어디가 높아요?
왼쪽.
그렇지, 왼쪽. 그럼 손목을 살짝 세워서 이런 식으로 해요. 이렇게 치는 거죠. 네. 와, 나이스. 잘했어요. 야!
뒤에 엄청.
아니야. 그럼 만약에 내가 이렇게 하면 찍히겠죠? 돌려보내. 띄울 때 제일 중요한 게 이 손목. 이 손목이 이렇게 이제 이 바운스가 들어가게요. 이 손목이 이런 식으로 꺾여야 돼요. 만약에 내가 손목을 만약에 돌리잖아요. 얘가 이렇게 돌리면 헤드가 닫혀 맞잖아. 근데 이렇게 하면 이제 바운스 각이 달라요. 이렇게 하냐. 그럼 만약에 내가 이렇게 하면 찍히겠죠? 돌려버리면. 근데 릴리즈 하거나 하면 손목을 이렇게 하면 찍혀요. 리딩 엣지가 들어가니까. 근데 이렇게 손목을 살짝만 이렇게 꺾어준다고 생각하면 이 바운스가 들어가요. 그러면서 아무리 내가 찍어도 이렇게 안 들어가는 거지. 안 박히는 거지. 그러니까 손목이 제일 중요해요. 바운스 칠 때는. 그래놓고 이제 이 손목이 순간적으로 얘가 낮게, 그리고 체중 왼쪽에 놓고 몸이 돌면서, 몸이 돌면서, 이런 식으로. 손목을 유지하는 거죠. 치고 나서.
어.
러프가 많이 잠겨 있잖아요. 결정을 해야 돼요. 내가 띄울 건지 아니면 굴릴 건지.
굴릴 것.
굴려야 돼요.
굴릴 것.
어차피 앞에 언덕 때문에. 앞으로 친다. 그렇지.
어.
그러니까 이런 경우 공 있어요?
어.
봐봐요. 지금 이렇게 박혀 있잖아요. 근데 이럴 때는 공이 왼쪽으로 가는 공이 훨씬 높아요.
아, 그래?
그러니까 네, 내가 이런 식으로 헤드 페이스가 닫히지 않게끔 손등을 이렇게 내는 거예요.
감겨서?
내가 이렇게 릴리즈를 하면 헤드가 완전히 닫힙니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아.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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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네, 이런 식으로.
우와, 신기해. 기우가 저거 네 거 공이야. 우와.
네. <laughs> 아니, 잘했어, 잘했어. 이제 다음에 앞핀일 때 이렇게 하세요. 그리고 왼 무릎 완전히 주저앉아요. 그렇지. 그 다음에 네. 그리고 상체가 돌면서 푸는 거예요. 중요한 점이 내가 상체가 돌면서 이렇게 푸는 거예요. 상체가 좁아요. 네, 이렇게 봐야 돼요. 상체 그래야 가속이 되지. 네, 맞아요. 나이스. 나이스. 오. 이게 내리막이잖아요. 그럼 클럽 페이스 많이 오픈시키고 공 위치를 왼쪽에 두세요. 경사면에 맞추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손목 이렇게 풀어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풀어쳐서. 오, 오, 오. 그럼 샌드웨지 잡는 것보다는 피칭하고 9번 잡는 게 좋아요. 제가 보기엔 9번 갖고 가볍게 쳐도 돼요. 진짜 가볍게. 클럽 페이스 오픈시키고 최대 왼쪽 놔요. 스탠드 넓히고 그냥 이렇게 해서 좀 이런 느낌. 클럽 페이스가 다치지 않게만 이런 식으로 친다는 느낌으로. 세게 안 쳐도 돼요. 가볍게 쳐도 돼요. 와, 어때요? 엄청 쉽죠? 이거 일 때, 오르막일 때,
핀이랑 거리 10m?
핀하고 15m.
15m?
약간 오른쪽을 보는 거지. 공이 왼쪽, 약간 왼쪽 받쳐서 치고 거든. 헤드를 좀 닫아놔, 이렇게.
네.
위에서 그냥 진짜 바닥에 던지는 거예요. 공 뒤에다가.
네.
그립 힘 빼도 돼요.
네.
힘 빼고 잡는 거지.
우와.
어? 들어왔다.
우와.
와! 이렇게 치면 돼.
우와. 대박.
어? 벙커 턱에, 오르막 벙커 턱에. 이럴 때 이제 조금 클럽 페이스를 좀 완전히 닫아놓고 치는 거예요. 도끼질 한다고 생각하면 돼. 위에서 아래쪽으로. 절대 위로 스윙을 해가지고 퍼올리려고 하면 안 돼. 모래 저항 때문에 절대 안 나와. 올리지 말고 위에서 아래쪽으로 가요. 체크대다가 힘을 전달시킨다고 생각하면 돼. 이렇게 탁 이렇게 던진다는 느낌으로. 그립은 최대한 부드럽게 잡고 그렇게 해야 훨씬 더 손목 스냅을 많이 쓰니까.
네.
오.
어우, 제가 맨날 제일 쉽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게 왜 쉽다고 하냐면 그냥 이 경사면대 그냥 툭 떨구면 돼요. 이 떨굴 때 연습스윙 할 때 진짜 주의할 게 뭐냐면 이 공을 이렇게 긁으면 안 돼요.
음,
위에 긁어봐야 이 공이 얼만큼 높이에 있는지 몰라요. 얼만큼 잠겨 있는지 모른다는 거죠. 얘를 툭 떨구면서 아, 지금 현재 이 정도 깊이에 얘가 있구나 예상을 하는 거지. 근데 이제 대부분 보면 이걸 긁고 지나가니까 맨날 여기를 치는 거예요. 이 공을 치는 거예요. 이 공이.
맞아.
이 잔디에 보인 만큼만 공을 치려고 하는 거지. 근데 이 잔디 밑에 어차피 한 이 정도 잠겨 있거든요. 잔디를 친다고 생각하고 툭 떨궈야 돼요. 그런데 또 치면 짧아. 왜 짧냐? 뜨겁기 때문에. 이 경사면 이 로프트가 거기 이 샌드에 치면 얘가 로브 엣지가 돼요. 맞았을 때는.
어,
그래서 한 3도에서 4도 정도가 더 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조금 더 스윙을 크게 해야겠죠.
맞아.
평상시보다 조금 더 크게 이런 식으로.
어, 그래.
예, 러프라서 얘는 굴려야 돼요. Bump and run. 이 앞에다 언더에 떨궈서.
근데 엄청 빨라요. 3.1 나오는 거야. 3.1? 이야, 스핀 먹었어, 씨.
<laughs> 이게 bump and run이죠. <laughs> 이제 이런 데는 경사면대로 이제 스윙하는 게 맞아요. 내가 공 띄울 거잖아요. 네. 근데 그럴 때는 이제 상체만, 대신에 체중 왼쪽에 두는 거야. 체중 왼쪽에 놓고 상체만 놓고 경사면대로 이렇게 하는 거지. 그게 훨씬 더 쉬워요. 만약에 백핀이면 이제 끊어치면 되는데 이거는 약간 좀 경사면대로 상체만 기울고 이런 식으로.
아, 뛰어가.
네. 이 러프에서 이 경사면대로 내가 스윙을 하게 되면 이런 샷들이 많이 나와요. 네.
아,
그러니까 핀까지 좀 공간이 있잖아요. 그 그린 초입에서부터 공간이 있을 때, 이게 오르막일 때는 사실 이렇게 특히나 이게 지금 러프가 되게 억세거든요.
네. 네.
이럴 때 이제 경사면대로 하게 되면 이게 잔디가 다 걸려요.
음,
그냥 일반 어프로치 하는 것처럼 잡고 이 벽에다 툭 떨구면 됩니다. 클럽 헤드만. 보세요.
음. 와, good shot.
그러니까 이렇게 떨구게 되면 이제 그 결과가 굉장히 좋아요.
아.
아니, 난 궁금한 게 왜 러프가 긴데 런이 많아?
아, 스핀이 안 먹잖아.
스핀이 왜 안 먹어, 러프가 길면?
이런 상황은 러프에 이제 빠져 있잖아요.
응. 어.
이 러프에 먼저 이게 닿아요. 그러면 얘가 이 그루브에 안 맞아요.
그치.
그럼 이 러프가 먼저 얘가 닿으니까 스핀이 안 먹어요.
그러겠지. 다 풀에만 닿겠지. 하나도 안 먹어.
네.
아,
이제 그만큼 이제 런이 이제 많아지는 거죠.
그치. 몰랐어.
스핀의 양이 훨씬 줄어요. 그러면서 런이 더 많으니까 평상시보다는 사실 많이 굴러갈 거라는 생각을 하고 쳐야 돼요. 그러면 떨어뜨리는 지점 자체를 더 멀리 떨어뜨릴 걸 조금 더 앞에다 떨어뜨리는 거죠.
아, 이거 더 좀 가까이 떨어뜨려야지.
네. 런까지 계산하는 거지. 그럼 이제 치면 훨씬 더 이제 앞에 툭 떨구면 봐봐요. 더 많이.
음.
이게 지금 현재 60도인데도 많이 굴러가잖아.
이거 장난 아니다. 엄청 많이 굴러가는데?
네, 많이 굴러가요.
저게 오르막 맞아요?
응.
이런 걸 어떻게 알고 치냐고. 어쩐지 맨날 거리가 안 맞아.
오. 봐봐, 완전 역결 아니야?
58로. 맞아, 완전 역결이에요. 밑에만 딱 치는 거지. 너무 살살 쳐.
응. 이 체중이 우측에 있으면 안 돼요.
아, 그치.
역결 때는 봐봐.
아.
딱 보면 이거 완전 역결이잖아. 채가 걸려요. 그럴 때는 이제 또 특히나 역결인데 이게 공이 떠 있어. 그걸 잘못하면 철푸덕 돼요. 완전 헤드 열고.
엄청 쌀
이럴 땐 최대 아예 열고 그냥 탁 끊어쳐버리는 게 제일 나아요. 아니면 둘 중에 하나 딱 아예 bump and run 하든가.
Bump and run을 했는데
아, 그러면 이게 떠 있으니까 여기가 맞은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임팩트가 강하게 안 들어가면 아예 철푸덕 돼요.
탑볼 맞은 거고.
아니면 top ball 맞거든가. 나 같은 경우는 이거 뛰어서 쳐야 될 것 같아. 지금 현재 이 상황에서는.
우와.
<laughs> 이게 역결 아니에요? 아, 맞죠?
역결이에요.
딱 걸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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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뭐가 딱 걸리지 않아, 지금? 그게 역결이거든요.
네.
Bounce, bounce. Bounce 딱 끊어쳐야지. 네, 그렇지. 체중 왼쪽. 체중 완전 왼쪽 두세요. 더, 더, 더. 클럽 페이스 오픈 시키세요. 이렇게 오픈 시키고, 더 많이 오픈 시켜도 돼요. 네, 됐어요.
가요?
그렇게 놓고, 나이스. 우와.
아.
그렇지. 확인하는 거는 내가 딱 쳐보면, 딱 쳤을 때 이게 잔디가 걸릴 때가 있어. 일단은 이렇게 좀, 여기 러프가 기니까 퍼터를 사용할 수는 없고, 사실 이제 S 가지고 뛰어도 되는데 안정적으로 치려면 A를 선택하는 게 훨씬 더 나아. A를 그냥 선택해봐. 그렇지. 쭉 밀지 말고. 쭉 미는 거 아니야. 밀지 말고 그냥 지금 보면 공 놓인 상황이 사실 지금 현재 역결이거든. 이 역결일 때 쭉쭉 밀면 아예 two touch 나와요. 잘못하면 딱 끊어친다는 느낌으로.
항상 중요한 거는 이 결을 먼저 확인하는 거지. 이 결을 확인하는 거는 내가 딱 쳐보면 딱 쳤을 때 이게 잔디가 걸릴 때가 있어. 이렇게 할 때는 쑥 지나갈 때가 있고, 근데 이게 딱 걸릴 때는 내가 팔로우 때 약간 좀 밀어치면 안 되고 약간 탁 끊어친다는 느낌으로 탁 끊어쳐야지만 정확한 임팩트가 나오는 거야.
끊어쳐야 돼? 이게 신사 나오고 나.
지금 현재 한 25m 정도 되는데, 25m 롱 퍼팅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공만 보고 이런 식으로 연습 스윙을 많이 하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홀컵을 보고 이 손목을 무조건 써야 되는 거지. 오른쪽 손목을 툭 치면서 마지막으로 홀컵 한 번 더 확인한 다음에 치면 돼.
오, 오, 대박. 대박인데?
짜리 숏퍼팅 남을 때는 대부분 보면 이렇게 쭉 밀어서 치려고 하잖아요. 이렇게 해서 쭉 미는 게 아니고 약간 내 발을 때린다는 느낌. 이렇게 때리고 그 다음에 한번 쳐보세요.